일곱번째 그림 제 10수 관세음보살 보궁수 진언 좋은 직장을 얻기를 바라는 기도 입니다 관세음보살님 저희가 좋은 직장을 얻고 승진하고 높은 관직을 얻게 해주 셔서 감사합니다 저희가 얻은 힘으로 많은 고통스러운 중생들을 잘 보살피겠습니다라고 생각하며 암송합니다. 오 아자미레 사바하 오 아자미레 사바하 음 아자미레 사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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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바 옴 아자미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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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바 옴 아자미래 사바, 오아자미래 아, 사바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관세음보살, 나무 대자대비 관세음보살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